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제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자, 테라M 진행하면서 뭐 여러가지 버그들이 터졌어요. 버그가 터졌는데 버그 말고 우리 레드젬을 삼만 다이아 이상 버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날짜 보이시죠? 제가 하루 만에 어, 삼만 칠천 다이아 정도를 벌었어요. 어떻게 보냐? 지금 판매 거래 내역을 보시면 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 십일일까지 제가, 어, 육천 뭐 이렇게 해서 삼만 칠천오백 다이아를 벌었습니다. 네, 이 거래소를 이용하는 방법인데 여러분들 거래소 잘 이용하고 계신가요? 자, 일단 저는 물품을 굉장히 많이 등록을 해놨어요. 지금 제가 팔십을 찍었기 때문에, 어, 정던을 돌리고 있습니다. 정예던전을 돌리고 있는데, 자, 물품을 영웅부터 전설 재료들을 이렇게 올려놓고서 하면 하루 만에 어, 이렇게 많이, 어, 레드젬이 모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제가 뽑기도 지금 여러 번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만 사천 젬이 모여 있는데, 자, 일단 정던을 돌리면 영웅 재료들과 전설 재료들이 나옵니다. 영웅 재료들과 전설 재료들이 나오는데 이것들을 올려놓으면 굉장히 생각보다 잘 팔린다. 일단 강화 십 강 이상부터 하기 시작하면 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단 말이죠. 그래서 이 나오는 재료들을 내가 쓰는 게 아니라 직접 등록을 하면 이 레드젬을 이렇게 빨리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얼른 팔십 찍고 어, 그리고 이 영웅 재료들을 이렇게 영웅 전설 재료들을 올리시게 되면, 아, 많은, 어, 레드젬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 버그가 아니기 때문에 거래소를 이용한 정당한 방법으로 버는 그런 레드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빨리 팔십 찍어서 자, 레드젬의 맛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크리에이터 제이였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